남자가 여자한테 여우 같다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인지 알려주세요. 여자가 여자한테 여우 같다는 말은 알겠는데 반대로는 헷갈려서요. 남자가 여자한테 여우 같다고 얘기하는 거는 네가 내 여자가 되면 참 좋겠는데 막상 그러려고 하니 연애를 하면서 꽤나 골치 아프겠는걸? 딱 이런 느낌이에요. 100% 여자가 여자한테 여우라 그러는 거는 딱 봐도 아이씨 여우 같은 기집애 약간 이런 느낌이고. 그런 말이라고요? 남성분들한테 물어보면 정확하다 그럴걸. 남자들도 여우 알아요? 사람 보는 눈 좀 있고 눈치 좀 있다 하는 사람들은 대반 알지. 니들이 여우짓 하는 걸 남자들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정말? 아, 오빠 술 너무 많이 먹었어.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. <laughs> 그럼 남자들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? 뭐 먹고 싶어? 같이 갈까? 이지랄 하니까 모르는 줄 알지. 다 알아. 씨. 진짜 고단수 여우 만나면 잘 모르던데요. 뭐 남자에 따라서 그럴 수 있죠. 근데 뭐 눈치 빠른 남자들은 알겠지. 알면서도 그냥 속으로 생각하고 말겠지. 대놓고 뭐 여우짓 하시네요 이럴 순 없잖아. 근데 남자의 기준에서는 여자가 아무리 여우짓을 한다 안 한다, 그게 여우짓이 맞다 아니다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. 내가 봤을 때 이거 여우짓인 것 같은데? 그러면은 착각도 자유로 하는 동물이 남자이기 때문에 여자가 여우짓을 했는데 안 했다고 발뺌하든 안 했는데 남자가 여우짓 하네 라고 얘기를 하든 그건 의미가 없다고. 그냥 속으로 남자가 쟤 여우짓 하는 것 같은데 마음 먹는 순간 그걸로는 끝이지. 여우짓 하는 거 보면서 대놓고 면전에도 대고 왜 여우짓 하세요? 이럴 순 없잖아. 그리고 여성분들에게 제가 남자로서 말씀드린 건데 여우짓을 한다 그러면 남들은 잘 모르겠지 이런 내 여우짓 이런 거 말고 있잖아요. 차라리 대놓고 여우짓을 하는 게 남자한테는 훨씬 더 좋을 거예요. 내가 보는 남자가 어느 정도 좀 고단수인 것 같아. 사람 보는 눈도 좋고 여자도 많이 만나봤을 것 같아. 이런 사람들한테는 대도 안 하게 나만 알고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 이런 여우짓 하잖아. 그러면은 속이 읽히는 순간 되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아. 되게 없어 보여. 근데 대놓고 진짜 어설프게 있잖아. 누가 봐도 여우짓인 것 같은데 솔직히 주변 여자친구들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여우짓을 하면 티나니까 남 시선이 신경 쓰이잖아. 근데 차라리 둘만 있을 때는 대놓고 여우짓을 하는 게 남자의 기준에서는 더 귀여워 보여요. 마음에만 있으면. 근데 거기다가 대고 내가 얘한테 아리까리하게 만들어야지 지고 들어갈 수는 없지 이러면서 머리 쓰잖아. 그러는 순간 조금 별로야. 저는 좀 그래요. 솔직한 게 더 좋아. 대놓고 여우짓이라는 게 그 짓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행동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뭘 할 거면 나 지금 이렇게 행동하는 게 너한테 이뻐 보이려고 하는 거야 라는 걸 상대방한테 인식할 수 있도록 대놓고가 포인트예요. 대놓고. 그냥 하라고. 대놓고. 빙빙 둘러 하지 말고 표현하라고. 그렇지, 표현하라고. 와, 근데 진짜 솔직히 표현하면 다 넘어오더라고요. 너 지금 온라인상이라고 막 내뱉는 것 같은데 정신 차려.
그럼 남자가 여자한테 여우라고 하는 건 그냥 딱 가벼운 호감 정도라는 거죠. 솔직히 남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다 다를 수는 있겠죠. 진짜 가볍게 생각해가지고 그 정도의 호감으로 여우 같은데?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 수도 있고, 진짜 마음에 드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귀게 되면 내가 좀 힘들어지거나 골치 아플 것 같아서 여우 같네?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거지. 옛날에도 영상에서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. 남자가 생각하는 말이랑 여자가 생각하는 말이 좀 다르다고. 그 영상이 뭐였지?
남자 많이 만나봤을 것 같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칭찬에 더 가깝지.
그 영상에도 얘기했었지만은 여자들은 이런 얘기를 들으면 되게 기분 나쁠 것처럼 생각이 된다는 걸 남자는 모르고 내뱉는 거야. 중요한 게 그거예요. 진짜 경험 많은 사람이야. 여자한테 이런 말을 내뱉으면은 생각이 되게 많아지겠구나, 내 이미지에 조금 타격이 있겠구나, 이런 생각을 하지. 보통 남자들이 여자한테 여우 같네 이러면은 제일 근접한 얘기로는 진짜로 좋은 느낌 맞아. 여우 같다는 거는 너랑 사귀고 싶은 정도? 사귀어도 괜찮을 것 같다? Interesting 할 것 같아. 근데 피곤할 것 같다는 거지. 남사친 때문에 막 스트레스 받고 맨날 친구 만나서 술 먹으러 다닐 것 같고 클럽에서 막 빵댕이 흔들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드니까 아, 사귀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잘 모르겠네. 약간 이런 느낌. 그 정도의 감정일걸? 나는 그렇게 보이는 사람한테 여우 같다는 생각이 딱 들던데. 아, 거북님이 얘기하는 게 좀 가까운 것 같아. 고쳤으면 하니까 하는 소리지. 진짜 저게 맞는 것 같아. 나한테 여우짓 하고 있는데 너 그거 지금 나한테만 하는 거야? 딴 남자한테 가서도 그렇게 하는 거야? 진짜 여운가? 약간 이런 느낌. 그게 제일 정확하다. 이게 100%다 진짜. 나한테 그러는 거는 나 참 기분 좋거든? 근데 너 딴 데 가서도 그럴래? 약간 이런 거? 안 좋은 느낌은 아니야. 정리됐죠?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그러면은. 슬레이트.